여러분 반갑습니다. 북텔러 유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그렉 브레이든의 디바인 매트릭스입니다. 저자인 그렉 브레이든은 제가 전에도 소개해드렸던 절대 기도의 비밀의 같은 저자입니다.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에 5차례나 이름을 올린 작가이자 세계적인 명강사이며 현대 과학과 인간의 잠재력 및 영성을 통합하는 비전을 제시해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책은 끌어당김, 해빙의 법칙을 과학적으로 증명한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꿈과 소망을 현실화시키기 위해 늘 대기 상태에 있는 우주의 에너지 그물인 디바인 매트릭스를 과학적으로 소개해 주신 내용인데요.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끌어당김, 이 해빙의 법칙을 종합적으로 정리하고 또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을 눈으로 볼 수 있었던 되게 좋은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발췌독 해드리겠습니다. 고대로부터 전승되어 온 지혜 전통들에 따르면 디바인 매트릭스와 소통할 수 있는 언어는 따로 있다. 이 언어는 평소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의 나열도 아니고 손짓, 발짓 같은 몸짓 언어도 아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그 언어를 유창하게 말하는 법을 알고 있다. 사실 일상생활에서 매일 쓰고 있다고 할 수 있다. 그것은 바로 감정의 언어이다. 현대과학은 우리가 어떤 감정을 겪을 때마다 우리의 신체 역시 pH 지수, 호르몬 등이 화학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을 발견했다. 사랑, 공감, 용서와 같은 긍정적 감정과 증오, 판단, 질투와 같은 부정적 감정을 통해 우리는 매 순간 우리 존재를 확인하거나 부정하는 힘을 갖고 있는 것이다. 게다가 이러한 감정은 우리 신체 내부뿐만 아니라 우리 신체 외부의 양자세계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디바인 매트릭스란 만물 사이사이를 처음부터 끝까지 빈틈없이 덮고 있는 우주의 담요라고 생각하면 이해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 덮개는 언제 어디에나 층층으로 되어 있다. 우리의 몸과 삶은 물론이고 세상 만물이 이 담요의 섬유들로 덮인 채 존재하고 생겨난다. 우리가 엄마의 자궁에서 잉태되는 순간부터 결혼, 이혼, 우정, 직업 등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이 바로 이 담요에 있는 주름들인 것이다.
우리는 이미 디바인 매트릭스의 일부이기에 매트릭스와 소통하기 위한 필요한 모든 것을 당연히 이미 알고 있다. 특별한 훈련이나 사용 안내서 없이도 저절로 할 수 있는 것이다. 의식의 그 언어는 다름 아닌 감정이라는 보편적인 경험인 듯하다. 우리는 이미 어떻게 사랑하고 미워하고 두려워하고 용서하는지를 알고 있다. 이러한 느낌들이 디바인 매트릭스를 프로그램하는 사실상의 지침들이라는 것을 인지할 때 우리는 기쁨과 치유와 평화가 우리 삶에 한결 쉽게 깃들도록 우리의 기술을 갈고 닦을 수 있다. 양자의 신비와 우리의 일상 사이에는 커다란 틈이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디바인 매트릭스는 바로 이 틈을 이어주는 다리이다. 나는 실험 결과를 설명하는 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러한 결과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고 더 좋은 세상으로 변화시키는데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보여줄 것이다. 발견 1. 우주 만물을 연결하고 있는 에너지장이 존재한다. 발견 2. 이 에너지장은 우리의 믿음을 비추는 거울이자 이어주는 다리이며 담아내는 그릇의 역할을 한다. 발견 3. 이 에너지장은 초공간적이고 홀로그램적이다. 에너지장의 모든 부분은 다른 모든 부분과 연결되어 있으며 각각의 조각은 전체를 더 작은 규모로 반영한다. 발견 4. 우리는 감정의 언어로 이 에너지장과 소통한다. 저자는 책을 통해서 디바인 매트릭스의 그 주요 개념을 비결 1부터 비결 20까지 해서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몇 개를 간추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결 1. 디바인 매트릭스는 우주를 담고 있는 그릇이자 만물을 하나로 이어주는 다리이며 우리가 창조한 것을 우리에게 비추어주는 거울이다. 비결 4. 한때 하나였던 것들은 물리적으로 연결되어 있든 아니든 항상 서로 이어져 있다. 우주가 바로 매트릭스이다. 우주의 건축 재료가 우리 자신의 관찰과 참여로 만들어진다면 우리가 이때 이용하는 원재료는 무엇일까? 찰흙처럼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원재료가 있어야 뭐라도 만들 것이 아닌가?
우주와 행성과 우리 몸은 무엇으로 만들어진 것일까? 어떻게 부서지지도 않고 이렇게 잘 뭉쳐있단 말인가? 우리가 정말 우주 만물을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것일까? 이런 질문들에 답하기 위해서는 과학과 종교와 영혼에 대한 전통적 지식의 경계를 넘어 보다 큰 지혜와 한데 통섭되어야 한다. 바로 여기서부터 디바인 매트릭스가 시작된다. 디바인 매트릭스는 창조의 단순한 일부가 아니며 사소한 부산물 또한 아니다. 디바인 매트릭스가 바로 창조이다. 그것은 모든 것을 이루는 재료이자 창조된 모든 것을 담고 있는 그릇인 것이다. 디바인 매트릭스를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 보면 캘리포니아 대학 산타크루스 캠퍼스의 우주학자 조엘 프리맥이 그려보인 우주 창조의 순간이 떠오른다. 빅뱅은 우리가 폭발이라고 하면 흔히 생각하듯이 어느 한 지점에서 일어난 폭발이 아니다. 빅뱅은 우주의 어딘가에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우주 전체에서 일어났다. 빅뱅은 새로운 종류의 에너지로 폭발되어가는 우주 자체였다. 우주의 기원이 에너지적으로 나타난 우주 공간 자체였듯이 매트릭스는 실제 자체, 우주 만물을 잇는 영원한 본질로서 끊임없이 움직이는 모든 가능성인 것이다. 비결 6. 우리가 어떤 변화를 원하든 우리는 그 변화를 창조하는 데에 필요한 모든 힘을 가지고 있다. 역동적으로 진화하는 우주에 우리가 참여하고 있다는 관점에서 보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은 오직 하나뿐이다. 나 자신의 태도와 의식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네빌은 이러한 사고방식에 따라 그에게 요청했다. 이미 치유가 시작된 것처럼 느껴보라고. 시인 윌리엄 블레이크가 말했듯이 상상과 현실 사이에는 아주 미세한 선이 있을 뿐이다. 물리학자 데이비드 봄이 이 세계는 현실의 보다 깊은 차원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의 투영이라고 제안하듯이 블레이크는 이렇게 썼다. 인간은 곧 상상력이다. 그대가 바라보는 모든 것은 밖에 있는 듯하나 안에 있고 그대의 상상 속에서 필멸의 이 세상은 한낱 그림자일지니.
상상 속에서 우리가 창조하고 있는 것들에 의식적으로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비현실과 현실의 장벽을 허물고 상상을 현실로 슬그머니 가져올 수 있다. 네빌은 새 친구가 새로운 사고방식을 받아들이도록 돕기 위해 자신이 어떤 말을 했는지 이렇게 설명했다. 나는 불치병 말기 단계였던 친구에게 모든 논리를 뒤엎고 치유된 자신의 모습을 보고 놀라는 의사의 모습을 상상해 보라고 했어요. 의사가 너무 놀란 나머지 두 번, 세 번 재확인을 하며 이건 기적이야, 기적! 이라고 외치는 모습을 그려보라고 권했어요. 내가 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이미 아실 것이다. 그 사람은 점점 좋아졌다. 몇 달 후 네빌은 그가 기적적으로 치유되었다는 내용의 편지를 받았다. 훗날 네빌과 다시 만났을 때 그는 건강을 완전히 되찾아 가족과 함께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었다. 그 사람이 밝힌 비결은 네빌과 만난 후 단순히 회복되기를 빌기보다는 이미 치유되어 건강하다는 가정하에 살았다는 데에 있다. 바로 여기에 우리의 마음속 깊은 꿈을 일상의 현실로 만드는 비결이 있다. 소원은 이미 이루어졌고 꿈은 이미 현실이 되었으며 기도는 이미 응답을 받았다고 느끼는 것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휠러가 참여하는 우주라고 말한 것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는 것이다. 꿈은 이미 이루어졌다. 결과를 향해 노력하는 것과 결과를 성취한 양 생각하고 느끼는 것 사이에는 미묘하지만 큰 차이가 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위해 노력하는 것은 끝을 알 수 없는 여행을 하는 것이다. 꿈을 향해 조금 더 다가가기 위해 목표나 이정표를 정해두기는 하지만 마음속에서 우리는 꿈을 이룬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꿈을 향해 다가가는 상태에 있다. 소망을 달성한 모습을 그리며 이미 소망을 달성했다고 생각하라는 네빌의 가르침이 이토록 강력한 까닭도 바로 이 때문이다. 거의 죽음에 다다른 남자에 대한 네빌의 이야기에서처럼 현재의 현실은 굳건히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말랑말랑하여 이리저리 변형시킬 수 있는 것으로 보인다.
우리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때조차도 현실을 바꾸곤 한다. 네빌의 글에서 그 남자의 의사는 진단을 내리며 특정 결과를 기대했다. 그 남자는 자신이 선택을 내렸다는 사실을 알지도 못한 채 의사의 말을 무조건적으로 믿음으로써 특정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었다. 그러다 다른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였을 때 비로소 그의 몸은 새로운 믿음에 반응했다. 그것도 순식간에. 아인슈타인은 문제를 만들어낸 사고 수준에 머물러서는 그 문제를 풀 수 없다는 명언을 남겼다. 마찬가지로 현실을 만들어낸 의식 수준에 머물러서는 현실을 변화시킬 수 없다. 코펜하겐 해석과 다세계 해석과 펜로즈 해석이 말하는 다양한 가능성 중 하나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 가능성을 정확히 조준해야 한다. 이는 우리가 우리 일상을 어떤 식으로 보느냐, 즉 어떤 식으로 느끼느냐에 달려있다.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요 라는 성경 구절을 원본과 비교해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직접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되리라. 너희가 지금까지는 그러지 않았다. 그러니 속셈을 조금도 감추지 말고 구하고 이미 응답받았다는 느낌에 흠뻑 젖어라. 너희가 열망하는 것들로 에워싸여 기쁨으로 충만해져라. 이 구절들은 우리의 느낌이야말로 우리 의식의 명령을 내리고 집중하게 하는 언어라고 말하는 양자 법칙을 상기시켜준다. 삶을 바꾸는 느낌의 언어란 특정 시간에 무엇을 행하느냐가 아니라 내면의 존재 상태인 것이다. 디바인 매트릭스가 인지하는 언어가 감정인 것은 분명하지만 아무 느낌이나 다 되는 것은 물론 아니다. 만약 그랬다가는 이 사람의 감정과 저 사람의 전혀 다른 감정이 얽히고 설켜 세상은 온통 뒤죽박죽이 되고 말 것이다. 자비심은 우주의 힘인 동시에 우주와 소통하는 인간의 경험이라고 스님은 말했다. 이 가르침의 핵심은 자비심을 가지려면 특정 상황에 대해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말고 다가가야 한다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판단이나 에고 없이 상황을 인식해야 한다. 디바인 매트릭스와 효율적이고도 깊이 있게 소통하려면 이것이 필수이다.
물리학자 아미트 고스와미가 말했듯이 양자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의식 상태로는 부족하다. 비범한 의식 상태가 되어야 한다. 아람어 번역에서는 이를 위해 속셈을 조금도 감추지 말고 구해야 한다고 되어 있다. 현대적인 표현을 쓰자면 에고에 기반을 두지 않는 마음으로 의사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것이다. 상상, 믿음, 치유, 평화를 현재의 현실로 만드는 가장 큰 비결은 그 선택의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 것이다. 즉, 어떤 일이 일어나야 한다든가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마음을 내지 말고 기도에 임해야 한다. 비결 10. 아무 느낌이나 다 되는 것은 아니다. 에고와 편견이 없는 느낌만이 창조로 이어질 수 있다. 치유가 일어날 필요가 있다는 것은 치유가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치유가 이미 일어났다면 그토록 간절히 기도할 필요가 없다. 치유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그 자체가 오히려 질병에 걸린 현재 상태를 강조하고 있는 셈이다. 우리는 치유, 풍요, 평화, 기도에 대한 응답이 이미 주어진 것처럼 먼저 진심으로 느껴야 한다. 그래야 이것들은 현실이 될 수 있다. 네, 여기까지 디바인 매트릭스 발췌독 해드렸습니다. 네, 이 책은 모든 끌어당김의 법칙을 종합적으로 설명해 놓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느낌의 책이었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북텔러 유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